내외 국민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어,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대한민국 전기안전대상은 전기재해 예방을 위해 헌신한 유공자에게 포상을 하고 또 안전사회 실현을 위해 다시 한번 다짐하고 협력을 하는 그런 장입니다. 이런 어, 뜻깊은 자리에 어, 제가 같이 할 수 있게 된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그간 어, 전기재해 예방을 위해서 많은 전기안전인 여러분들의 노고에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최근 오 년간 전기 화재는 우리 전체 화재에서 한 십팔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. 특히 다들 아시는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는데 밀양 세종병원이라든지 종로 고시원 화재, 방금 전에 조배숙 의원님이 말씀하셨던 강원도 산불에 있어서도 어, 이 전기와 관련된 또 화재가 있었습니다. 어, 정부에서는 이런 문제들을 또 근원적으로 또 줄이기 위해서 범정부 화재 안전 특별 대책을 어, 또 마련해서 발표한 바 있습니다. 아울러 이를, 이를 통해서 여러 가지 제도를 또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안전과 관련해서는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특별히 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앞서 조배숙